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고 우리 구역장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설교문 하나님의 위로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를 본문으로 합니다. 주보를 참고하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는 모두 몇 개인가요? 네 통의 편지를 보냈다 했지요. 지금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두 번째와 네 번째 편지가 남아있습니다. 그것을 고린도전서 후서라고 부릅니다. 예, 구역 공부에 고린도에 보낸 편지가 몇 통이야, 그건 몰라도 됩니다. 그건 신학적인 표현이니까. 두 번째, 자, 이제 중요한 거지요. 바울은 권징받은 사람이라도 회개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고린도후서 2장 7절에 용서하고 위로하라. 성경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권징받은 사람이라도 회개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용서하고 위로하라. 건강한 교회는 이렇게 2000년 동안 이 말씀이 그대로 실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건강한 교회를 말을 할 때에 꼭 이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선포되고 있는가. 둘째는 세례와 성찬이 정당하게 시행이 되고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권징이 신실하게 시행되고 있는가. 이 세 가지가 건강한 교회라고 종교개혁자들은 그렇게 정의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성도가 환난을 당하는 두 가지 이유는 무엇인가요? 환난 당하는 이유는 첫째는 자기 실수 때문이기도 하지요. 그 다음에 우리 사람들은 다 연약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소속된 성도를 시기하는 사탄 때문에 시험을 당하지요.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성도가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고린도후서 1장 4절과 6절에 성도가 환난 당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요? 위로입니다. 위로. 오늘 제목이 위로잖아요. 위로하신다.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내 개인의 실수 때문이든지 아니면은 사탄의 시험 때문이든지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은 홀로 두지 않지요. 위로하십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성도가 환난을 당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요? 1장 9절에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함이 환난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자, 이런 설교가 주보에 실려 있는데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고린도후서 2장 7절과 8절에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무엇하고 무엇할 것이요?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예, 고린도후서 2장이 아니고 1장이죠. 그죠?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무엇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사랑을 나타내라. 그 권징의 목적입니다. 용서하고 위로하라. 그리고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그 고린도후서 1장 7절과 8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무엇하사? 위로하사. 고린도후서 1장 4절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무엇으로서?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무엇하게 하시는 이시리로다? 위로하게. 두 번째 질문은 빈 공란은 다 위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한다 이거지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위로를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바울이 환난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 위로를 가지고 지금 고린도 교인들을 위로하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편지 고린도 후서에서 지금 고린도 교인들을 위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지금 그들이 다 회개했잖아요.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위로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 메시지가 바로 고린도 후서 성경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고린도 전서 10장 3절에 설교문에 실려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무엇밖에는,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무엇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무엇할 즈음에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세 번째 질문은 다 시험 이라고 하는 말이지. 우리 잘 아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고린도후서 1장 9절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무엇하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무엇하게 하심이라? 의지하게 하심이라. 바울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다 이거지요. 죽는 줄 알았다 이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건져주십니다. 그거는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위로를 받았다. 그러니 그 위로를 가지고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빈 공란입니다. 설교문에 있는 문장인데, 간혹 예수 믿으면 환난이나 고생이 저절로 무엇하는 줄, 사라지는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엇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고 그렇게 무엇하지도 않습니다. 만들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잘 믿으면 때로는 그것 때문에 무엇을 받기도 합니다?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연이 하늘로 높이 치솟아 오르려면은 부딪혀오는 바람을 맞아야 하는 것처럼 조개살이 찢기는 고통을 겪은 후에야 값진 진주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성도는 무엇을 거쳐서? 시련과 고난을 거쳐서 더욱 크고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빈 공란을 이렇게 우리 설교문에서 찾아봅니다. 마지막으로 또 설교문에 있는 마지막 문장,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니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무엇하고 높이고 이웃한 형제 자매들을 무엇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서로 무엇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습을 하셨구만요. <laughs> 예. 자, 이렇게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면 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후에 우리 구역 식구들과 나눌 말씀의 떡을 이렇게 공부합니다. 잘 소화해서 구역 식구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을 할 때 일어나는 축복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